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어중국학과의 박준수.
저는 인문융합 자율학부의 김지희.
저는 사회융합 자율학부의 김정인입니다.
정인 씨, 준수 씨, 오늘 저희가 여기에 모인 이유는 무엇이죠?
지금 촬영하려고 모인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촬영하기 위해 모이기도 했지만 저희가 신입생분들을 위해서 성공회대학교 캠퍼스를 낱낱이 소개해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캠퍼스를 소개하면서 저희가 학교 생활하면서 겪은 꿀팁이나 노하우 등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성공회대학교 구성원들과 함께하는
신입생 대학생활 적응을 위한
온라인 워크샵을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사회진출지원실에서 관리, 운영하는 공간으로 학생들이 취업에 필요한 자료를 공유하거나 취업 상담 관련 수업이 이루어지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누구나 이용 가능하니 많은 이용 바랄게요. 융합학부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과방이 있습니다. 각 학부별로 과방이 있는데요. 미디어 컨텐츠 융합 자율학부, IT 융합 자율학부, 인문융합 자율학부가 있습니다. 2학년 2학기가 돼서 학과를 선택하시게 되면 학부방이 아닌 따로 마련되어 있는 학과방을 이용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사회융합 자율학부 학부방과 열림교양대학 실습실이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진정이 되어서 이곳에서 웃고 떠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로비에는 교수님들의 메일함이 준비되어 있으니 제출하실 과제가 있으시면 이곳을 이용해 주세요.
이곳은 건강증진센터입니다. 학교 생활 중에 아프신 곳이 있으면 이곳을 찾아와 주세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오시면 민주자료관이 있습니다. 민주자료관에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역사와 다양한 자료들이 2층 전반에 걸쳐서 전시되어 있으니 시간이 되실 때 한 번쯤 돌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강의실이 7201부터 7209까지 총 9개의 강의실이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오시면 학생 휴게 공간이 있습니다. 공강 시간을 이용하여 공부를 하거나 동기 및 선후배분들과 대화를 나누기 좋은 공간입니다. 나머지 공간은 강의실로 7301부터 7309까지의 강의실이 있습니다. 그 후 위로 4층부터는 교수님들의 연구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로 인문계열, 사회계열, 신문방송 전공을 담당하시는 교수님들이 계세요. 계단을 따라 지하로 내려오면 예약실, 편의점, 그리고 학생식당이 있습니다. 학생식당에서는 백반, 짬뽕, 설렁탕, 그리고 육개장, 돈가스 등의 음식을 판매하고 있고 옆에 분식에서는 라면과 떡볶이 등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용 시간은 아침 8시부터 저녁 7시까지입니다. 우리 학교 학생식당을 포함한 몇몇 공간에서는 영화 박쥐를 촬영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영화를 보시면서 한번 찾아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예약실의 경우 미리 예약을 통해 사용 가능한 공간으로 주로 단체 식사와 가끔은 전시회와 같은 행사 등을 진행할 때도 있습니다.
학생 식당에서 도서관 방향 출구로 오면 비교과 프로그램을 담당하는 사회진출지원실과 교수학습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이곳은 대학생활 세미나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저도 여기서 진행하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MBTI 인적성 검사를 많이 해봤는데요. 정말 다양하고 유용한 정보를 많이 얻어갈 수 있으니 여러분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길을 따라 나오면 오른쪽에는 우리 학교의 자랑인 느티나무가 위치해 있고 왼쪽으로 보이는 건물이 피츠버그홀과 중앙도서관입니다.
느티나무 옆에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바로 앞에 보이는 곳이 피츠버그홀 입구입니다.
피츠버그홀은 대학생활 세미나, 인권과 평화 등 다양한 합반 수업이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또한 동아리들의 다양한 공연들과 학교 행사들이 진행되오니 미리 위치와 장소를 알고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피츠버그홀 입구 옆에 있는 계단을 이용해서 위로 올라가면 중앙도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도서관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학생증이 필요하니 꼭 학생증을 지참하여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증을 찍고 들어오면 도서관 로비가 있습니다. 중앙도서관 로비는 2층이니 참고해주세요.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열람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시험 기간이 아니더라도 학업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이곳은 성공회 역사자료관으로 성공회의 유구한 역사가 전시되어 있는 장소이니 꼭 한번 들러서 구경해 보시길 추천해요. 1층에도 열람실과 카페 아시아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앙도서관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우리 학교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해 주세요.
중앙도서관 바로 옆 건물은 성미가엘 성당입니다. 연꽃 모양을 형상화한 십자가 밑에 입구로 들어가서 양옆 계단으로 올라가면 성당이 보입니다.
성당 중앙에는 파이프 오르간이 위치해 있으며 교양 필수 과목인 비아메디아 채플 강의와 각종 학교 행사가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인문융합 자율학부 김지희입니다. 저는 승영관부터 미가엘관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승영관은 1번으로 시작하는 건물이며 교무, 장학, 학생복지, 총무처, 열림교양대학 등 우리 학교 학사행정에 필요한 공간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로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오시면 교내 시설물 대여, 안전관리, 등록금 수납 등을 위한 총무처가 있습니다. 총무처 바로 옆에는 예비군 대대본부가 있는데요. 학생 예비군 훈련과 관련된 업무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2층에는 학생복지처, 입학홍보처, 교무처, 상담실이 있습니다. 교무처는 각종 증명서 발급 및 휴학, 복학 등의 학적 처리가 담당되는 곳입니다. 열린교양대학과 나눔전공대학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수강 신청과 학점 관리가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가장 자주 오게 되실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교무처의 반대편에는 입학 홍보처가 있는데요. 우리 학교의 입시와 관련된 업무를 진행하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상담실이 있습니다. 학교 생활이나 개인적인 이유로 지치고 힘들 때 상담 선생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적성검사나 성격검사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이용 방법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복지처도 여러분께서 자주 찾게 될 장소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는 국가장학금, 국가근로장학금, 학자금 대출 및 교내장학금에 관련된 다양한 장학금 업무가 진행됩니다. 또한 졸업을 위해 꼭 필요한 사회봉사를 위한 업무들도 진행되며 성공회대학교 학생임을 인증할 수 있는 학생증 발급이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3층에는 총장실, 부총장실, 기획처, 교육질관리센터가 있고 왼쪽에는 대학발전실이 있습니다. 4층에는 대학원생들이 주로 이용하는 연구실과 강의실이 있고 5층에는 총 8개의 강의실이 있으니 수업을 듣게 되시면 여기로 오시면 되고 건물 한쪽에 엘리베이터도 있으니 이용하시면 됩니다. 일만관 바로 오른쪽에는 다목적 카페가 있는데요. 휴게 공간으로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바로 옆에는 세미나실이 있는데요. 사전 예약을 하신 다음에 조별 모임 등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일만관에서 왼쪽으로 내려오시면 세미나실과 여학생 휴게실이 있습니다. 2층에는 연구대외 협력처와 산학협력단 사무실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교환학생 프로그램이나 해외창 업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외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학생들은 이곳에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일만관을 나와서 보이는 길쭉한 건물이 월단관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월단관의 자유열람실 앞이에요. 학생증이 있어야 이용할 수 있고 올해에 리모델링되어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어요. 노트북을 대여할 수 있는 AS실도 있으니 필요한 경우 문의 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의실도 있는데요. 들어가는 입구가 다르니 헷갈리지 않도록 꼭 확인하고 수업에 들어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건물은 미가엘관인데요. 미가엘관은 다른 강의실과는 다르게 M으로 시작하니 강의실을 찾으실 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1층에는 학생식당인 깐투치오와 헬스장 멋짐이 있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이라면 할인 혜택도 적용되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2층에는 201호부터 205호까지 총 5개의 강의실이 있고 3층에도 대형 강의실이 있어서 2학기에 인권과 평화 합반 수업이 진행될 뿐만 아니라 시설 사용 신청을 통해 발표회나 설명회 용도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승영관에서 미가엘관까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어서 박준수 학우분께서 정보과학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준수입니다. 저는 정보과학관부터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6으로 시작하는 정보과학관은 3층을 제외하고 1층부터 4층까지 다양한 공학 계열의 실습실 및 강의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보과학관 2층에는 글로컬 IT 실습실 및 강의실과 전자계산소가 있습니다. 참고로 3층에는 미가엘관과 연결되는 통로가 있으니 이 두 건물을 오가는 수업이 있을 때 이 통로를 사용한다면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겠죠? 꿀팁이니까 자주 이용해주세요.
이 계단을 따라 3층과 4층을 지나 5층에 도착하면 존 데일리 홀이 위치해 있습니다. 존 데일리 홀은 대규모 수업, 합반 수업 등 다용도로 쓰이는 공간이기에 성공회대학교에서 재학 중이시면 한 번쯤은 와보게 될 공간입니다. 현재 정보과학관 1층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재학을 하실 때 완공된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보과학관 1층에서 나오면 칸투치오 식당과 멋진 헬스장을 지나 더불어 숲으로 갈 수 있는 예쁜 오솔길이 있습니다. 이 산길을 쭉 따라가면 푸른 수목원으로 연결되니 가끔 공강 시간을 이용해서 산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는 고 신영복 교수님의 추모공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학점, 취업, 경쟁이라는 사회에서 잠시 벗어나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면 마음이 안정되는 만큼 신입생 친구들도 꼭 한번 들려 고 신영복 교수님의 글을 읽으며 심신을 맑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추모공원을 내려와 왼쪽을 보면 숲 사이에 농구장이 있습니다. 공강 시간을 이용해 선 후배 동기들과 운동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 쭉 걷다 보면 오른쪽으로 더숲 행복기숙사가 보입니다. 이곳은 2019년에 완공된 행복기숙사입니다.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은 분은 일전에 올라온 성공회대학교 유튜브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처음 우리가 만났던 새천년관 건물을 향해 걸어가다 보면 왼쪽으로 학생회관과 자연드림이 보입니다. 학생회관 1층에는 총학생회실, 총동아리연합회, 그리고 인권위원회실이 있습니다.
지하 1층에는 다양한 동아리 방들이 있습니다. 연극, 음악, 운동과 같은 동아리들이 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자연드림 카페는 조용한 분위기에서 과제를 할 수도 선후배 동기들과 담소를 나눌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전수해드린 꿀팁과 노하우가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가장 기대가 많을 나이에 직접 학교에 오시지 못해서 저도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빨리 이 시국이 진정되어서 저희가 모두 학교 캠퍼스에서 함께 볼 수 있길 바래요. 그때까지 우리 모두 다
안녕!